중소기업 강국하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나라가 바로 독일입니다. 독일은 동독과 서독으로 분단되어 있을 때 극심한 경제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통일 후 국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전체 기업 중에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는 중소기업의 힘을 키웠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협력으로 경제 성장에 든든한 뿌리를 내린 독일처럼 우리 대한민국도 중소기업 강국의 길로 들어서길 바라며 오늘 클로즈업 기업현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환경표지 인증 기준과 수도법이 개정되면서 절수 등급제가 생겨났다. 그로 인해 대변 사용 수량의 등급에 따라 4리터 이하 또는 6리터 이하의 물만으로도 세척이 가능해야 한다.
오늘 소개할 기업은 이러한 기준에 부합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회사나 관공서, 휴게소 등 불특정 공간의 화장실에서 발견되는 대변기 세척 밸브를 생산하는 이곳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2월 18일 이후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절수 설비는 설치 위반을 하거나 절수 등급 표시 위반을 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에 따라 양변기 제품 1회 사용 시 물 사용량을 표시하는 절수 등급 표시 정보를 반드시 붙여야 합니다. 우리 기업은 양변기의 지수 타입으로 장착되는 세척 밸브를 주력으로 제작하고 있는 곳으로 국내 다수의 양변기 완제품 전문 기업에 ODM으로 납품하고 있으며 추가 독일 업체와 계약 체결을 진행 중입니다.
2022년 12월 29일부터 적용되는 절수 등급제, 환경표지 인증. 이들 기업은 국내 유명 도기 생산 기업들과 협업해 이런 법령을 준수할 수 있는 세척 밸브 제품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 물 부족 국가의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과 에너지 절약에도 기여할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다.
저희의 주력 생산 품목은 대변기 세척 밸브, 대소구분형 세척 밸브, 전자감지식 세척 밸브인데요. 현재 아이사와 협업을 하여 절수등급제 1등급과 3등급 모두 인증을 확보해서 생산, 판매 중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유명 브랜드 업체와 협업을 하여 환경표지 인증을 진행 중이고, 특히 전자감지식 세척 밸브의 경우 절수등급제 1등급을 국내에서 최초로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인증을 획득한 기업은 저희가 유일하기에 기술 개발 능력이 타사에 비해 우위에 있다고 저희는 자부합니다.
기준 공급 압력에서 동일한 사용 수량으로 세척되는 이들 세척 밸브. 사용자가 1초와 3초 레버 내림 시, 그리고 레버를 계속 누르고 있어도 3등급 5.4리터 이하, 1등급 4리터 이하 내에서 일정량만 세척되는 non-hold 기능이 있어 이로 인해 물이 자동으로 멈추게 되어 현재 수도법과 환경표지 인증 기준에 적합한 제품이다.
저희의 세척 밸브는 환경표지 인증 기준과 수도법에서 정한 사용 수량에 따라 3등급은 6리터 이하, 1등급은 4리터 이하로 기존 물 사용량의 절반도 되지 않은 양만으로도 변기의 수세 성능을 최적화하였습니다. 또한 환경부에서 개정된 법에 따라 신축 건물에 들어가는 대변기를 생산하려면 세척 밸브 방식의 수량 경청에 관련된 모든 부속을 하나의 포장 단위로 공급해야 하며 국내 도기 업체와 반드시 협업을 해서 판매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국내 유명 브랜드 업체인 I사, R사와 계약을 체결하였고 현재 D사와도 인증 관련하여 진행 중입니다.
이 기업은 설계와 디자인을 자체 진행해 제품의 문제점을 바로 파악할 수 있으며 다수의 KS와 KC 인증, ISO 품질 경영 시스템을 획득했다. 뿐만 아니라 대변기 부품에 대한 시험기관에서 검증된 1등급, 3등급 시험 성적서와 특허 출원, 디자인 등록 외 연구개발부서 인증서, 벤처 확인 기업 등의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도 기술 개발을 바탕으로 더 많은 지식재산권을 확보할 예정이다.
저희는 대변기의 완제품 조립 후 대변기 사용 수량 및 세척 성능의 시험 방법의 기준에 맞춰 성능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19mm의 지름 볼 100개와 지름 4.2 파이의 입자 2500개를 테스트하는데요. R사와 I사의 도기와 협업해서 저희의 세척 밸브를 하나의 단위로 포장했을 때 최적의 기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D사의 도기에도 저희의 세척 밸브를 연결하여 하나의 단위로 포장되었을 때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이 세 개 회사와 협업을 해서 별도로 도기를 제작하고 저희의 세척 밸브를 개발하였기에 지금의 수세 성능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개발을 끝내고 양산 중에 있는 대변기, 전자감지식, 대소 구분형 세척 밸브 모두 꾸준히 판매량이 오르고 있다. 그리고 시양산이 끝난 도기 내장형 소변 감지 센서는 2025년 초에 본격적으로 판매할 계획이다. 이외에도 세척 밸브에 대한 디자인 등록과 특허 등록을 바탕으로 화장실에 필요한 절수 제품의 편리함과 깨끗함을 강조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할 예정이다.
우리 임직원들은 20년 이상 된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세척 밸브 기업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사용자들이 일상이 보다 편리하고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좋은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글로벌 친환경 시장을 향해 더욱 성장하고 해외로 뻗어나가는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화장실에서 한 번쯤 접하게 되는 양변기 세척 밸브. 이 제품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 수많은 이들의 노고가 들어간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뜨거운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무기력해지기 마련이죠. 게다가 체온이 37도에서 40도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두통이나 어지럼증, 오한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온열질환 사고를 대비할 수 있는 기술을 선보이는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기상이변으로 인해 우리나라의 폭염 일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고 온열질환 사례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 제가 근무했던 건설 현장에서도 일용직으로 출력하신 근로자가 쓰러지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후진국형 재해인 온열질환을 미연에 방지하고 온열질환의 심각성에 대해 인식을 바꿀 수 있도록 제품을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온열질환 사망재해는 빈도수는 낮지만 가족과 작별할 준비할 새도 없이 생명을 잃게 되는 사고이다. 그렇기에 더 무서울 수밖에 없다. 이들은 산업 현장의 근로자들이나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온열 질환의 심각성을 갖게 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지금의 제품을 선보였다.
휴식 알림이 스티커는 근로자의 안전모 또는 모자 등에 부착하여 스티커 표면에 작용하는 열 환경에 따라 위험 문구가 표기되어 근로자들에게 온열질환 위험 정도를 알려주는 스티커입니다. 직관적이고 객관적인 장점으로 근로자들이 보기 쉽고 선별적인 체온 측정이 선행되어 온열질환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착된 스티커는 온도가 상승하면 주의, 경계, 심각 단계로 위험성이 표기되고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으로 변색되어 외국인 노동자도 심각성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 각 온도별 휴식 또는 옥외 작업을 금지하는 등의 휴게 기준을 세울 수 있다.
스티커의 변색 정도에 따라 선별적으로 체온 측정을 실시하거나 이상 증세 호소 또는 이상 행동 유무를 빠르게 확인하고 온열질환 민감군에 대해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근로자가 위험 정도를 확인해 자발적으로 휴게 시간을 준수할 수 있게 되며 선별적 휴게 시간 제공으로 공사기간 지연 요인이 감소됩니다. 뿐만 아니라 온열질환 예방 기준을 모든 장소에 게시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근로자가 착용하는 안전모에 스티커를 부착하면 작업 장소의 열 환경에 반응하기 시작하는데 온도에 따라 변색이 시작된다. 그리고 작업자는 색깔을 확인하여 휴게 기준을 준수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다.
표면 온도 상승에 작용하는 요인은 단순히 외기 온도뿐만이 아니라 일사량이나 풍향 및 풍속, 근로자 체온에 의한 안전모 내부 온도 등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합니다. 일례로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온도 기준으로 외기 온도가 33도일 때 근로자가 작업하는 장소에 구름이 끼면 스티커는 변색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기상청 발표 온도가 29도로 자외선 지수가 높을 경우 안전모의 표면 온도가 상승하여 스티커가 변색되게 됩니다. 이는 근로자의 체감 온도가 상승하는 요인과 비례합니다. 또 풍속이 강하면 스티커에 작용하는 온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집니다. 온열질환 재해는 90% 이상이 실외에서 발생하는 만큼 직사광선에 의한 영향이 지배적이며 단순히 외기 온도만으로 접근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들 기업은 스티커 형태의 제품 이외에도 휴식을 알리는 모자와 클립형 제품도 선보이고 있다. 스티커에 적용된 센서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된 제품들이다.
휴식 알림이 모자는 스티커가 부착된 모자 제품입니다. 모든 야외 활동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특히 여름철 진행되는 야구나 축구 등을 관람하거나 논이나 밭에서 일을 하시거나 공공근로를 하시는 노약자분들이 착용하면 체온 조절 능력 상실로 인한 인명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휴식 알림이 클립형은 모자나 의류 등에 부착할 수 있는 제품이고 클립이나 옷핀으로 고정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향후에는 센서 출시를 계획하고 있는 이들. 스티커와 다른 점은 온도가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표기되고 매 시간마다 부저음이 울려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민정호 대표는 자신이 개발한 안전용품이 누군가는 엉뚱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값진 성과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
장시간 뜨거운 온도에 노출되어 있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상태가 급속도로 악화되어 갑니다. 그리고 손도 써볼 새 없이 사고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여 모두가 즐겁고 안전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또한 온열질환이 잘 걸릴 수 있는 환경에 처한 국가에도 수출하며 인류의 건강을 도모하는 글로벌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하게 될 때 건강을 제대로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혹시 오늘 야외 활동이 길어질 계획이시라면 이들의 제품을 소지해서 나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2022년 말 기준으로 고용노동부의 발표에 따르면 건설업종에서 341명이 업무상 사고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의 크고 작은 사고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무재해 실현을 위해 힘쓰고 있는 이들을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고용노동부 지정 재해예방 전문 지도기관으로서 1억에서 50억 정도의 중소규모 건설 현장의 재해예방 기술 지도를 주 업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자를 대신하여 당사 직원이 이에 대한 위험 요인 발굴 및 대책 수립을 하고 향후 공정에 대한 위험 요인까지 사전에 제시하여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업무를 하는 민간 건설 재해예방기관입니다.
기업을 이끌고 있는 전병우 대표. 그는 22년 이상 건설 재해를 예방하는 데 앞장서온 전문가로서 안전한 건설 현장 환경 조성에 누구보다 먼저 나서서 실천하고 있는 인물이다.
저희 기업은 저를 비롯한 직원 다수가 다년간 축적된 건설 안전관리 노하우와 경험, 그리고 안전기술을 토대로 기술 지도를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결합한 플랫폼을 도입 활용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의 불안전한 상태 및 행동 등 위험 요소를 확인하여 위험성 평가 실시 및 안전대책 등을 즉시 현장 소장, 관리자, 발주자 및 감독관 등에 전송하여 즉시 현장 안전 이행 조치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건설업 관리를 위한 이들 기업의 사무실에는 다양한 안전 관련 포스터와 팻말, 그리고 안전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다.
점차 쌓이는 장비만큼 이들의 실적과 노하우도 쌓이고 있는 셈이다.
다양한 작업 중에서 주력으로 진행하고 계신 건 어떤 걸까요?
저희는 건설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재해 사례집 배포 및 안전 현수막을 게시하고 현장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고, 현장 안전점검 후에 현장에 대한 위험 요인 및 안전대책 등을 기술지도 보고서로 작성하고 이에 대한 이행조치 등을 중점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방대한 자료의 기술지도보다는 실행 가능한 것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들이 작성하는 재해 사례집에는 건설 현장 사망사고의 12대 위험 요인, 단부, 개구부, 철골, 지붕, 비계, 작업 발판, 거푸집, 동바리, 사다리, 굴착기, 고소작업대, 달비개, 트럭, 이동식 비계, 이동식 크레인이 들어가 있다. 이러한 재해 사례 및 안전대책을 활용, 향후에 더 경계하며 작업하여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저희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와 안전관리 계획서 작성을 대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서류 제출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현장 활용을 권고하고 있으며 안전보건대장 작성 및 이행 확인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병우 대표는 건설 현장에서 산재율이 높은 세 가지 유형, 즉 외국인 근로자, 50대 이상의 고령 근로자, 1년 미만의 신규 채용 근로자에 대한 집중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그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과 함께 맞춤형 기술 지도를 하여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건설 현장의 재해 예방 지도와 더불어 저희는 계열법인으로 전기통신소방공사의 재해예방 기술 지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건설, 전기, 통신, 소방, 재해예방 분야에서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는 데 이바지하여 국가의 인적, 물적 재해 손실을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이고 차별화된 기술 서비스, 그리고 체계화된 관리로 사업자의 안전 시스템을 정착시키고 고객 감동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들 기업. 선진화된 기술과 장비로 건설 현장의 안전을 위해 발벗고 나서고 있다.
저희는 중소건설 현장 무재해 및 사망재해 예방을 위해서 본사 및 현장 안전보건체계 시스템 매뉴얼 작성 및 이행 확인 점검 실시와 건설 현장 교육 지도를 강화하여 모두가 안심하고 작업할 수 있는 현장 구축에 힘쓰겠습니다.
내 자식, 내 가족이 건설 근로자라고 생각하고 당사는 근로자의 소중한 생명과 신체를 산재로부터 예방할 수 있는 인간 존중의 민간 재예방기관이 되도록 안전문화 정착에 노력하겠습니다.
중대재해에 취약한 현장을 안전하게 지키는 지킴이 기업. 이들의 노력이 빛을 발하며 대한민국 건설 현장의 무사고가 실현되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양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안전용품. 오늘은 소방, 산업 등의 다양한 현장에서 필요한 안전용품을 만드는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더 나은 작업 환경을 만드는 이들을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산업안전, 소방안전, 위생용품 등 기타 산업용 기계와 장비 제조 및 유통으로 기업 고객의 구매 효율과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최적화된 구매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의 사업 효율성 증대와 안전사업장 구축을 지원하는 안전제품들을 전문적으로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안전화다운 안전화를 유통하기 위해 끊임없는 품질 개선과 혁신을 실천하고 있다. 고객이 말하지 않아도 만족할 수 있는 제품, 소비자가 먼저 알고 찾는 제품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저희는 최근 트렌드와 니즈에 맞게 안전화의 유형을 좀 더 세분화하고 개별 사업장에 적합한 모델들을 유통합니다. 편안한 안전화 모델을 시작으로 고어텍스 안전화, 고기능 절연화, 다이얼 신끈 안전화, 고기능 라이프스타일 안전화 등을 통해 세분화된 기능성 안전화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품이 가볍고 착용감이 우수하고 편안합니다. 특히 저희 안전화는 보행 및 작업 안전성, 최적의 접지력을 위한 사중 충격 흡수 구조의 거창을 사용으로 체중과 지면으로부터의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첨단 소재 사용으로 내구성을 강화하고 전기적 위험에서 만일의 안전을 위한 절연 기능을 추가한 제품들을 개발, 고객들의 만족도를 충족시키기 위해 힘쓰고 있는 이들 기업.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산업안전용품들을 선보이며 안전제품 전문기업으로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저희가 만드는 작업복은 현장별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특히 소량 제작이 가능한 데다 세부적인 커스터마이징과 옵션 변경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국내 제작이기 때문에 빠른 배송과 AS도 가능합니다. 작업복과 관련한 소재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으며 에코융합 섬유연구원, 전북 융복합 섬유산업협동조합과도 연구개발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의류 시험 성적과 HACCP 등 관련 인증을 얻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활동성이 요구되는 작업복에 패션성과 고기능성을 부여해 다양성과 안전성을 추구하고 있는 이들 기업. 특히 이들은 작업복을 직접 제작해 학교나 기업, 현장 근로자에 생산하고 있다.
저희 공기호흡기는 화재 진압 및 구조활동 시 사용되는 소방용 공기호흡기입니다. 열화상 장치가 포함된 전자식 압력 게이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무빙 등지개로 편의성 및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용기 밸브 파손 등으로 급속한 공기 유출을 방지하여 용기가 자체 비상하는 위험성을 예방한 과류 방지 밸브 기능으로 더욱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wide full face 마스크, 점멸장치, 면체 장착 통신 키트 등 첨단의 기능을 적용한 IT 융복합 스마트 공기호흡기입니다.
이들 기업은 산업 현장의 근로자들에게 경제적이고 성능이 우수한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온 공로를 인정받아 최근 열린 전북 창업기술혁신대전에서 익산시장상을 수상했다.
저희는 무엇보다 고객의 안전을 생각합니다. 각각의 현장에 적합하고 작업의 편의성을 최대화할 수 있도록 제작하고 있으며 보다 편안한 작업이 가능한 다양한 제품을 개발, 제작, 유통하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착용하는 의류부터 신발, 그리고 현장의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모든 제품을 생산, 유통합니다. 지역 기반으로 시작한 사업이 전국 단위로 확장하여 빠른 배송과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신뢰와 약속, 생명 중시, 사회적 안전과 공헌을 중요시하며 사회에 이바지하는 기업으로 안전사업장 구축을 위한 새로운 영역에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소방안전 토탈 케어 서비스를 도입하여 건물의 의무 비치인 공기호흡기의 구매, 충전, 관리에서부터 공기호흡기의 올바른 사용 및 관련 법규 안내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안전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아가겠습니다.
현장에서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게 바로 안전용품인데요. 남다른 기술력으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이들의 제품이 국내를 넘어서 세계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